코사인 함수와 상수 함수의 교점. 근데 그 상수가 변수예요. 이에 따라서 이 상수함수 위치에 따라서 x좌표가 결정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럴 경우에 좌표를 그 t에 따라서 결정된다라고 해서 x좌표를 뭐 gt, 즉 y좌표에 의해서 x좌표가 결정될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지금 문제 보면 코사인 x 상수함수 만나는 점, 만나는 점의 x좌표가 그 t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원칙입니다. 이렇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일단 익숙하다, 이제 많이 해봤다 라고 전제를 해서 이제 그 x좌표가 t에 관한 식이긴 한데 이게 자꾸 손이 너무 많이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의 문제가 자꾸 생기니까 그냥 t에 따라 결정되는 녀석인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건 t에 관한 함수인데 계속 쓸 거니까. 그리고 이제 뭐 시간을 좀 줄여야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수리논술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 근데 지금 저희는 수능이 일단 먼저니까 수능식으로 최대한 간단하게 표현하자. 저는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지금 코사인 그래프인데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되겠죠. 기울기가 지금 요 녀석 따지는 거예요. 거기서 지금 여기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ft죠. 여기를 찾는 게 이제 ft다. 수식을 최대한 간단하게 하려고 했다. 그리고 x좌표가 알파일 때 y좌표는 t이고 그때 y가 0일 때의 x좌표가 ft다. 그럼 ft는 아 이거 뭐야? 얘 미분한 마이너스 사인 플러스죠. 그러면 그죠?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오려면 어쨌든 x절편 ft는 알파 빼기 t 사인 알파. 자, 이거를 t에 관하여 미분해야 됩니다. 질문이 그러니까 즉 얘의 변화에 따른 뭐 얘 변화에 따른 x좌표의 변화와 x절편의 변화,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미분하면은 얘는 자, t에 관해 미분했다. 이건 t니까 미분 그냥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인 알파가 코사인 알파가 됐을 때 얘는 이렇게 음함수의 미분을 표현해 줘야죠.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f 도함수 3분의 1. 자, 그러면 정보가 좀 필요하긴 한데 이게 이제 뭐냐면 t가 3분의 1 일 때죠. T가 3분의 1이다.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T가 3분의 1 일 때의 그때의 x좌표라고 해야 되나?
그쵸, 이거죠. 여기가 3분의 1이 될 때의 요 x를 알파라고 잡은 거예요. 그래서 코사인 알파가 3분의 1이다. 여기 3, 1, 2 루트 2 이렇게 된 거죠. 여기를 알파로 잡자 뭐 그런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은 f 도함수 3분의 1. 자, t가 3분의 1일 때 여기가 알파고 그때의 코사인 알파는 3분의 1인 거죠. 그죠? 교점이니까 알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잡아낼 수 있는 거 dt분의 d 알파, dt분의 d 알파는 어디서 찾아내면 될까요? dt분의 d 알파는 여기서 찾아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잘못 쓴 것 같다. 순서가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순서가. 자, 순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냐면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코사인 알파가 t일 때 여기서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t에 관하여 미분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요 얘기를 먼저 했어야 되는데 그 얘기를 먼저 하지 않았다, 그 얘기고요. 그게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적용해야 될 단계입니다. 그럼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t가 3분의 1이 될 때의 각도를 알파라고 해도 되고 뭐 다른 각으로 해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사실 상관은 없는데 어찌됐든 제가 그러면 오해 소지를 없애기 위해서 t가 3분의 1일 때의 각을 베타라고 바꿀까요? 베타라고 바꾸면은 좀 오해 소지가 좀 없어지겠네. 그러면 코사인 베타 그러니까 t가 3분의 1로 주어졌을 때 그때의 x좌표를 베타라고 씁시다. 이렇게 하면 좀 오해 소지가 덜 할 테니까. 그러면 베타라고 쓰면은 이제 여기다 쓸 거예요. 자, 얘는 뭐 이미 정해져 있는 애고, 그러니까 이제 동시 상황이죠. T가 3분의 1이 됐을 때 x좌표를 이제 저는 베타라고 바꿀 거니까 여기를 요거를 쓸 때, 이걸 쓸 때 마이너스 사인 베타분의 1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 뭐가 되는 거야? T가 3분의 1이 됐을 때 이때의 각은 이제 사인 베타라고 쓰면 되겠죠? 사인 베타. 사인 베타라고 쓰면 되고, 그 다음에 t는 3분의 1이고 코사인 베타, 그리고 요거는 방금 전에 구했다시피 마이너스 사인 베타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얘로 얘를 나눠야죠. 2루트 2로 3을 나누면 4분의 3 루트 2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2 여기까지 한 거예요. 그리고 뭐가 남았지?
더하기 3분의 1의 코사인 베타 3분의 1 곱하기 사인 베타분의 1, 사인 베타분의 1이면은 2루트 2분의 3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계산상의 문제가 있나 확인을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미분을 했을 때 됐고 마이너스 됐고 마이너스 t에 코사인 알파 dt분의 d 알파다. 자, 이제 계산을 해야 돼서 잠깐만, 여기가 왜 갑자기 얘는 맞았고 얘도 맞고 그 다음에 부호를 맞췄나 지금? 부호를 다 맞췄죠. 자, 다 맞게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12분의 마이너스 9 3, 4, 2, 8. 이거 얼마예요? 6이 10이니까 플러스 1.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6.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4 루트 2라고 쓰면 되죠. 자, 정리를 대충 해봅시다. 이거 음함수 미분의 전형적인 문제인데요. 코사인 그래프와 상수함수, 코사인 그래프와 상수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이 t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t에 관한 식이다라는 걸 표현하는 것이 좋지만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알파라고 두고, 원래 범위는 0에서 파이 사이긴 하지만 어차피 이거 3분의 1 넣을 거잖아요. 그래서 0과 2분의 파이 사이에 있는 어떤 양수다 라고 한 다음에, 자, 접선 그을 때 미분하면 이러니까 뒤집어서 부호 달리하고, 그러면은 x절편은 이런 식으로 표현될 거고, t에 관하여 미분하게 되면 dt분의 d알파가 나올 수밖에 없게 돼요. 일단 미분을 하고요. 이 미분한 다음에 이제 문제 조건으로 가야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저기 뭐야, t가 3분의 1이 될 때 x좌표를 그냥 베타라고 좀 다르게 표현하고요. 그러면은 그때 코사인 베타가 3분의 1이니까 사인 베타는 뭐 이렇다 잡을 수 있고, 그 전에 여기서 음함수 미분 적용해야죠. T에 관하여 미분하면 이러니까 dt분의 d 알파를 마이너스 사인 베타분의 1로 바꿔주면 되겠다. 바꿔주고 식 처리만 깔끔하게 무난하게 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뭐 합성함수의 미분이기도 하지만 음함수의 미분이기도 합니다.